제 몸은 늙을지 모르겠지만 제 목소리하고 이 목소리만큼은 어떻게 해서든 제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이 이상 더 이렇게 안 늙었으면 좋겠어, 목소리. 나 그냥 영원히 확 그냥 안 늙고 싶어. 나 영원히 그냥 삼촌 소리 들으면서 살고 싶어. 오빠? <laughs> 나도 양심 있지. 너희들 보고 오빠라는 소리 하는 건 좀 그렇다고. <laughs> 세상에 내 친구가 너 큰딸이 너만 하더라. 아이고, 어찌 가면 좋으냐. 그래도 오빠라고 불러줘서 너무 고맙구나. 그래. 아빠. 아무튼 여러분이 그 기대를 해주셨고요. 여러분이 저를 다시 또 무대에 설 수 있게 일으켜 주신 거기 때문에 한 가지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제 스스로가 이제는 제 몸이 제 혼자 몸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이 저에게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과 같이 가야 될 몸이라는 걸 알고 제가 생활 자체도 바꾸고요. 이제 우울한 생각도 이제 그만하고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항상 여러분 곁에서 예, 위로가 되드리고 감동을 드릴 수 있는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분명히 노력을 하고 2012년 앞으로 2013년 계속해서 되도록이면 왕성하게 활동하면서 여러분 곁에서 비판의 소리가 올라오든 긍정의 소리가 올라오든 다 감수할 테니 저희가 어디서 공연을 하든 뭘 하든 시간만 되시면 저희들한테 와주십시오. 그런 의미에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